손등에 이 말씀을 손등에 이마에 문설주에 기록하고 새기라. 그때 요 안에 들어있는 요 말씀이요, 쉐마. 신명기 6장 4절 말씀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요, 모든 집 문설주에 요걸 다 붙여요. 겉모양은 상관이 없어요. 아이들 방에는 미키마우스로 돼 있어요. 근데 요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쉐마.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창세기에서 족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담부터 노아까지 1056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1056년의 세월을 압축한 것이 창세기 5장의 족보이고요. 노아부터 아브라함까지 892년의 세월이 흘러서 892년의 세월을 압축한 것이 창세기 11장의 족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창세기 5장의 족보와 창세기 11장의 족보를 풀어보니까 여기 그림에서 보듯이 마치 작은 보물상자 안에 거대한 건물이 감추어져 있는 것처럼 수많은 교훈과 이야기들이 작은 족보책에 다음과 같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아담과 동시대, 노아와 동시대에 살았던 후손들은 누구이며 동시대 기간은? 족장들의 이름의 뜻을 통해 폭넓게 그 인물과 시대상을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에녹이 죽지 않고 살아서 승천한 이후 노아가 출생하기까지 몇 년이 걸렸을까요? 아담이 죽은 몇 년 만에 에녹이 죽지 않고 살아서 승천하였을까요? 에녹이 죽지 않고 살아서 승천할 때 족장들 중에 누가 몇 명이 목격을 하였을까요? 노아의 아버지 라멕은 홍수가 있기 몇 년 전에 죽었을까요? 셈 몇 세에 므두셀라가 죽고 므두셀라의 죽음과 동시에 홍수 심판이 있었을까요? 홍수 심판 이전과 홍수 심판 이후의 변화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담이 죽은 이후 노아가 출생하기까지 몇 년이 걸렸을까요? 아르박삿, 셀라, 에벨이 벨렉보다 더 많이 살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방주를 만들고 홍수 심판을 경험한 노아와 셈은 아브라함까지 후손들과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후손들이 자신보다 일찍 죽는 것을 보거나 하나님을 대적하여 바벨탑을 건설하는 후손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 외에도 작은 보물상자 안에 거대한 건물을 담고 있는 것처럼 이 작은 족보책 창세기 5장과 11장에 수많은 교훈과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은 가인의 후손 이야기가 나오고요. 창세기 5장에 보면 셋의 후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4장과 창세기 5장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의 후손들은 죽었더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 대신 가인의 후손들은 여기 표에서 보듯이 아주 화려한 철기 문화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야발은 육축 치는 자의 조상이고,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고, 두발가인은 동철로 각양 날카로운 기계를 만드는 자입니다. 자, 요즘 말로 하면요, 인간이 누리고 즐길 수 있는 것은 다 누리고 즐기고 있습니다. 이 가인의 후손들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거예요. 가인의 후손들은 너무나 가진 것이 많고 살아가는데 아쉬울 게 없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4장에서 가인의 후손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되고 잘 나가고 있을 때 창세기 4장 26절에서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에노스는 자신의 이름의 뜻처럼 연약한, 나약한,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일찌감치 깨달았기 때문에 에노스가 누구를 찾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잘 나가고 세상에서 누릴 것을 다 누리고 사는 가인의 후손들이 부럽습니까? 아니면 병들어 죽을 수밖에 없는 나약하고 연약하고 가진 것은 없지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셋의 후손들이 부럽습니까?
자, 특이한 것은 창세기 4장에 보니까 가인의 후손들을 보면 죽었더라는 말이 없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에게 죽었더라는 말이 없는 것은 곧 돌아갈 본향이 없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인의 후손들은 이 땅에서 잘 살고 잘 된다고 좋아할 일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은 저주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땅은 저주 아래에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리 잘 살고 잘 되고 잘 나간다 할지라도 저주받은 곳에서 살기 때문에 좋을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셋의 후손들은 죽었더라 라는 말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죽었더라가 왜 복된 소식이냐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하실 때에 창세기 3장 22절부터 24절을 보면은 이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을 할까봐 하나님이 에덴 동산 안에 있는 이 생명나무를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서 지키게 하셨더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아담과 하와가 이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생을 하게 되니까 먹지 못하도록 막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영생을 하게 되면 좋은 건데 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영생을 하는 것을 막으셨을까요? 자, 죄인이 영생을 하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자, 여기서 죄인은 원죄가 처리되지 않은 죄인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죄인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생을 얻게 되면 이 죄인은 저주가 되겠죠. 왜냐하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기 때문에 죄를 해결해 주지 못해서 영원히 지옥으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도록 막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치매 환자가 있습니다.
이 치매 환자에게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이 주어졌어요. 그러면 이 치매 환자에게 있어서 그 영생은 저주일까요? 축복일까요? 저주겠죠. 왜냐하면 영원히 살기는 사는데 치매 환자로 영원히 살아야 돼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장이라도 죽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너무 괴로워서요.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이 죄를 해결받지 못하고 영생을 얻게 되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아시고 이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죽이시는 겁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철거될 모델하우스에 썩어 없어질 것들을 남겼지요. 자, 이제부터 보게 되는 셋의 후손들이 무엇을 남기고 살았는지, 그러면서 우리도 무엇을 남기고 살아야 할지를 그들의 이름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담은 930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담의 나이 130세에 셋을 낳았고요. 셋은 이때로부터 시작해서 아담이 죽을 때까지 아담과 함께 800년 동안 함께 살았습니다. 자, 아담이 셋을 130세에 낳고 빼기 아담이 죽은 나이가 930세이니까 800이 나오죠. 자, 셋이라는 이름의 뜻은 대신한 자라는 뜻입니다. 아벨 대신에 셋을 주신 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창세기 2장 25절에 보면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셋은 다른 씨로서 다른 씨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셋은 이 다른 씨로 오실 인간 혈육의 아버지 요셉의 씨로 오시는 것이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된 다른 씨로 오실 예수님을 고대하면서 이 아담과 함께 800년 동안 동시대를 살아간 것입니다. 자, 동영상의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요. 간단간단하게 중간중간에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이제 에노스가 나오죠. 에노스는 아담 나이 235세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죽을 때까지 695년 동안 아담과 함께 살았습니다. 자, 아담이 셋을 130세에 낳고 더하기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고 이때 아담 나이가 205세 빼기 930세에 아담이 죽었으니까 695년이 나오겠죠.
에노스 출생 때 아담 나이 235세 더하기 90세에 에노스가 게난을 낳았으니까 325가 나와서 이때 아담 나이가 325세가 되고 빼기 930 하면 605년이 나오죠. 자, 게난의 이름의 뜻은 뜻밖의 얻은 아들입니다. 이 게난의 이름의 뜻처럼 예수님은 인류에게 주신 뜻밖의 아들 독생자가 되시고요. 죄인이 구원받을 만한 어떤 요소가 없기 때문에 구원은 뜻밖의 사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뜻밖의 선물입니다. 마할랄렐은 아담 나이 395세에 태어나서 이때로부터 아담이 죽을 때까지 535년 동안 아담과 함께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마할랄렐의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 찬양하다입니다. 야렛은 아담 나이 460세에 태어나서 470년 동안 아담과 함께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이 야렛은 그 이름의 뜻처럼 그 겸손하게 살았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내려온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늘 보좌 영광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내려오셨지요. 자, 야렛은 자기 이름의 뜻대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항상 겸손하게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에녹은 아담의 나이 622세 때에 태어나서 아담이 죽을 때까지 308년 동안 아담과 함께 살았던 인물이고요. 이 에녹에 관하여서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에녹에 관하여서 올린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므두셀라는 에녹 출생 때 아담 나이 622세 더하기 65세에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았으니까 687이 나오죠. 이때 아담의 나이가 687세니까 빼기 930 하면 243년이 나옵니다. 그래서 므두셀라는 아담이 죽을 때까지 243년 동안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이 므두셀라 역시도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에녹에 관해서 처음 올린 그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5장의 족보 셋의 후손 노아의 아버지 라멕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라멕은 아담의 나이 874세 때 태어나서 아담이 죽을 때까지 56년 동안 동시대에 살았던 인물입니다.
라멕의 이름의 뜻은 능력 있는 자입니다. 또는 강한 자입니다. 사람에게 아무리 능력이 있고 강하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무기력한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라멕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능력 있는 자가 될 수도 없고 강한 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안식, 아니 휴식이라는 뜻으로 노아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담은요, 라멕의 나이 56세까지 생존하면서 라멕에게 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타락하기 전 영화로운 에덴 동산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만물의 이름을 하나하나 지었던 일들도 들려주었을 것이고요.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에덴 동산을 다녔던 이야기며, 뱀의 유혹을 받은 이야기며, 선악과를 따먹은 이야기며, 불순종한 이야기며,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야기며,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혀주신 이야기며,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값을 치르고 구원하실 구속사의 이야기 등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라멕은 노아의 출생 소감을 창세기 5장 28절에서 29절로 밝히고 있습니다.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자, 여기 말씀에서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라멕은요, 에덴 동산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땅을 저주하게 하고 수고롭게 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그러면 창세기 3장 17절을 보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자, 여기 말씀에서 보면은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이 말씀을 누구에게서 배웠을까요? 라멕은 아담과 56년 동안 동시대에 살면서 아담에게 배웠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라멕은 아담에게서 에덴 동산에 있었던 일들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인류가 처한 서글픈 상황이 끝나고 속히 영원한 안식이 있고 안위가 있고 평안이 넘치는 에덴 동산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식의 이름을 노아로 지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안식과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메시아를 대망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라멕이 소망했던 마음을 품고 이 땅에서의 수고와 슬픔을 위로해 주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